안녕하세요. 조합 뭐 할 거예요?
안녕하세요.
2-2-2?
Two two.
나 메인 힐러 자신 있는데 우리 2-2-2 가실래요? 3-3 가실래요?
제가 보기에는 3-3할 생각이 없음.
네, two two 갑시다.
오케이.
우리 딜러 둘이
나 오리사 할까?
우리 오리사 안 해도 돼요. 디바 해도 됨.
오케이. 해봅시다.
굳이 오리사 했다가 서울 굴러가는 것보다
오른쪽. 우리 방벽 없어요, 근데.
한조 있어요. 아, 존나 아파요.
천천히, 천천히. 생체 빠졌어.
와, 존나 아파요.
자리야. 호그. 자리야 호그야, 쟤네.
와, 루시 부끄럽다.
정면 한조 프리 딜이야.
까비. 안 좋. 상대 호그나.
가방 빠졌거든요. 이거 디바 있으면 정면 싸움만 그냥 걸어보는 게 낫지 않아?
아, 잠깐만.
오케이.
뭐야? 못 썼다.
우리 오른쪽 도와줘. 오른쪽 도와줘. 피관리. 나이스. 피관리. 어그로 끌어, 우리가 어그로 끌어주면 트레 형이 잡아준다.
한조 끌었어. 한조 커, 한조 커.
야, 쟤 갈고리 없어. 호그. 겐지.
기다려봐. 내가 한 명.
디바 끌릴 거야.
오리사.
조심해. 갈고리 빠졌다.
야, 줘!
줘야 돼. 안 보여. 겐지 개피.
오필이야, 오필이야.
겐지 개피. 겐지 빠졌어.
까비.
우리 아나 없다.
봐봐, 봐봐.
우리 아나 없다. 피관리 해야 돼. 우리 아나 없다. 거점. 거점 빠졌고 피관리 좀. 나 이번에 비트 있어서 상대 겐지궁은 카운터 칠 수 있어요.
아, 까비 못 끌었어, 까비.
형들 이거 너무 앞에 있으면 겐지궁에 썰리니까 조금 뒤에 있어줘.
야, 겐지로 카운터 넣어줄게. 아, 빡까비, 빡까비.
이속 줄게.
빼야돼, 빼야돼.
겐지 거기서 다 살렸어. 피해야 돼. 이거 피해야 돼.
어우.
나이스.
<laughs> 내가 하나 살렸다.
이거 상대방 뽕겐 빠진 거고요. 호그궁 안 빠졌고 비트 남았어.
아, 제대로 안 했어. 우리 그냥 여기 거점에서 막을까?
우리 나왔다.
정면 한조.
와,
아, 야.
야, 거점.
아, 불이 나왔네.
나 뒤졌다. 얘 형도 궁 쓰지 마봐.
아, 됐어.
와, 에바야, 에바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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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궁 쓰지 마. 궁 쓰지 말고 거점만, 나, 거점만.
아, 진짜?
아, 뽕감 왼쪽으로 나가자. 왼쪽으로, 왼쪽으로.
왼쪽으로, 오케이.
됐어. 여기서 해야 돼.
확인.
야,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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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뽕검 달래. 이속 줄게.
어딨어? 여기.
나이스. 한조궁 맞으면 진짜 대머리. 이루시우 있다. 나이스. 좋아요.
오케이.
우리 그래 팀보 다 들어줘서 고맙습니다, 딜러 형들.
파라로 갈 거야? 그럼 메르시 해줘?
메르시 해줘.
제가 보살펴드리죠.
아니 라자 할까? 로요?
형들 이거 수비공 없으니까 생각해야 돼.
라자 갈까?
라자 괜찮으니까 라자 해도.
이거 근데
이거 만약에 야타 나오면 트레 형이 좀 봐줘. 그래야지 우리 유리할 것 같아.
가자.
이거 부착한다고 부착해지나?
모르지?
저 여기 있어요.
상대 정면. 뭐야?
그렇게 내려가면 내가
치유의 물결, 가동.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맥크리 있어.
댓글 나왔다. 1대 1케어.
상대 우선. 아, 나 간다.
이거 딜각 벌려줘.
깨워줘.
파라 형이 딜각 좀 벌려줘. 오른쪽으로.
의사가 필요한가요? 제가 왔어요.
나 잠깐 뺄게. 나 방벽 없어.
케어 중이니까 오른쪽으로 좀 벌려줄래?
나 방벽 없다. 방벽 없다고 이거.
아 이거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된 거야?
어디가
다 어디로 빠진 거야?
아나컷.
해볼래? 이거 우리 하나하나씩 엎어. 야 뒤에 채웠다. 그렇지.
나이스.
커.
무섭다 쟤네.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야, 다 넣었어, 다 넣었어.
해봐 해봐 해봐. 거점 하면서.
윈스턴 누웠는데?
아니 거점에 맥크리.
다리야 살렸어. 이거 진짜 할만하다.
자 거점.
라인 들어가요.
맥크리.
영웅은 죽지 않아요.
이거 내가 비볐어 한번. 아, 야, 뭐야.
제가 거점을 점령하는 중이에요.
거점 밟는 중.
위더 피!
둘컷.
위더 피! 위더!
윈선
위더 피!
거점 먹어봐, 거점 먹어봐.
컷.
제가 함께합니다.
나 포화 있어.
이거 파라 형이 계속
아, 형.
제 몸 상태는 최상이에요.
정면 싸움 할 때 벌려줘야 돼. 각 좀.
어.
가자 라인.
들어봐.
가자. 가야 돼. 걸어볼래?
네,
제가 함께합니다.
아, 나 죽었다. 힐 한번, 힐 됨? 힐 됨. 오른쪽 힐 됨? 라인 힐 됨?
제가 보살펴드리죠.
이동현. 야, 다 누웠어. 들어.
우리 아나. 맥크리 오른쪽에 있는 거 좀 도와줄래?
안아 봐봐. 상대 안아 봐봐.
파라 형 케어 못해줘.
제가 곁에 있어요.
알았어, 나 괜찮아.
상대 아나 필이야. 아나 필이야.
오른쪽 맥크리 좀 잡아줘.
누가 의사를 찾으셨나요? 공격받고 있어요.
윈스커. 파라 봐. 호그 봐봐.
나이스.
호커.
이거 트레 형 왼쪽 도는 것 좀 봐줘요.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이거.
아나피!
우리 라인 좀 떨어졌어. 우리 라인 좀 떨어져. 조심해.
확인.
영웅은 죽지 않아요.
파라 케어 중.
살짝 빼줘서.
쉽게!
정면 힘 실어줄게. 라인 형 케어 중.
잠깐.
살려줄게. 좀만 기다려.
2층에 위도, 2층에 위도, 2층에 위도. 그 2층에 위도.
2층에 위로 있다. 위로 봐봐.
오케이.
살릴 수 있어, 이거? 지금 살려야 될걸?
살릴 수 있어.
나이스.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내가 잡을게, 저거. 내가 훅 받았어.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이거 파라 형이 봤지.
사원 쪽 2층으로 갔어.
파라 자르가 메르시요.
어디 있어?
상대 또 정면이야.
나이스.
어디 있어?
상대 또 정면이다.
쟤네 이번에 한타 쟤네 위도 없이 시작하거나 늦게 와.
나이스.
아나형 나이스 나이스 채웠다 이거.
아!
이거 뒤에 윈스턴 봐줘야 돼, 이제. 아나 형, 거기 나와, 거기 나와.
제가 곁에 있어요.
우리 뒤에 윈스턴 좀 봐줘.
제가
야, 루시우, 루시우도.
오케이.
보살펴드리죠.
가가가.
내가 봐줄게.
와, 맥크리, 맥크리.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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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형. 윈스턴 또 잔다.
아, 씨발.
우리 앞라인, 앞라인.
제가 함께합니다.
트레 거기 맥클 있어.
적을 쫓아주세요.
루시 봐봐, 루시 봐봐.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잠깐 파라 형.
야, 윈스턴 봐봐.
아나 봐봐. 파라 형 거기 아나, 뒤쪽에 아나.
저 불 붙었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고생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좋았다.